안녕하세요. 더 레슬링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는 최완호, 레슬링 형제 호 브라더스입니다.
최현호, 호브라더스입니다.
자, 오늘은 개인 태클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그 자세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등을 구부린 자세, 그리고 완호형처럼 등을 핀 자세. 여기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우리 개인 기본 자세 동작 했잖아요. 자세 잡아주시고요. 자, 그 자세에서 하나 하면 앞발이 나옵니다. 하나, 둘 하면 그대로 앉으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무릎 각도예요. 둘, 상체 붙이고 앉으세요. 무릎 대, 무릎 대, 무릎 대. 근데 이 무릎이 지금 옆으로, 이 무릎이 먼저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거는 절대 원하진 않습니다. 90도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내 중심을 잡기 위해서. 둘, 셋, 손 짚고 밀고 들어온다. 셋, 넷, 내 왼발이 내 손 바깥으로. 다섯, 반대발. 여섯, 자세. 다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무릎 각도, 그리고 내 상체 붙이기, 마지막 동작 시 내 첫 자세와 같은 동작이 나와야 됩니다. 자, 기본 자세에서 하나, 둘, 가슴 붙였죠? 무릎 90도 유지하고 셋 하면서 밀고 들어가서 넷, 다리 살리고 다섯. 여기서 자세에서 얘기했다시피 구부러진 자세 말고 여기서는 내 다리가 엉덩이가 먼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상체가 이렇게 서주면 처음 완호 형이나 나랑 자세 잡았던 것처럼 상체가 이렇게 펴지는 자세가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 네 번째, 넷, 다섯 하면서 상체가 먼저 올라와야, 그 상대방의 태클 잡았을 때 다운시킬 수 있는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완호 형이 설명했던 가슴이 펴지는 거와 동일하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 기본 자세 편할 때 굳이 이렇게 펴서 움직임이 어려운 것보다는 살짝 내가 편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가 태클 들어가서 네 번째, 다섯 번째 동작에서 상체를 피는 것을 추천드리는 생각이라 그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기본 동작에서 하나, 다리 나가주시고 둘, 무릎 각도 주의하고 셋, 밀고 들어갔다가 넷, 왼손 바깥으로 다리가 나오고 다섯, 상체를 세우면서 자세. 첫 자세 때 기본 태클 자세와 마지막 자세 일어났을 때 자세가 거의 동일해야 됩니다. 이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개인 정면 태클 기본 태클 동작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저쪽 보고.
10점에 만점? 10점 만점에?
10점! 10점! 오케이, 저쪽 보고.
오케이, 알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잘했습니다. 자, 요렇게 개인 기본 태클 동작이 맞췄으면 사람한테, 상대방한테 직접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조금만 아주 이렇게 천천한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기본 자세 배웠죠? 기본 자세 하나, 둘, 앉죠. 상대방 옆구리 보고 셋, 들어갑니다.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해. 어디 중학교 시합 나가면 1등 할 수 있겠네.
<laughs> 아, 좋아, 계시야.
중학교 시합.
오케이. 어.
지방대회 중학교 시합 정도 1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잘생긴 얼굴 보여주면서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힘이 넘치네 아주 그냥 이 양반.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개인 기본 태클 동작에 지금 2인 1조로 한번 연습해봤는데, 저번 시간에 배웠던 기본 자세, 그 다음 시간에 했던 자세 스텝, 그리고 개인 기본 태클 동작 연습을 한 번에, 세 가지를 한 번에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자세, 자, 회전 스텝, 자, 개인 태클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태클 들어가서 다운시켜서 점수를 따는 것까지 한 번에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스텝. 자, 한 번으로는 조금, 그렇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바로 원하는 게 뭔지 제가 알 것 같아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아니?
뭐라고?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숨차니까 빨리 합시다.
알았어, 알았어.
자세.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이런 걸 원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보여줘야지 마지막에.
아니 얘기를 하든가 그러면 좀 잘 떨어지게끔.
아, 그럼 여기 좀 편집하고 다시 할까?
아니야. 그 얘기한 거 아까 그 얘기 맞아?
근데
이거 가서 그 얘기한 거야?
좀 무겁다. 형 무거워.
어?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더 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호브라더스가 이렇게 진행하는 이런 레슬링 기술이 정답이 이거다 아니다 라고 저희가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현호, 물론 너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아는 기술은 이거밖에 없어서 또 다른 여러 레슬링 하는 세계적인 지도자들도 많고 저희 또 한국에도 유능한 지도자들이 차고 넘칩니다.
네.
그분들이 다 저와 같은 게 아니라 더 좋은 기술도 많이 알고 많지만 제가 알고 있는 건 이거라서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주는 거니까 이게 뭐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믿고 봐주시면 여러분을 제가 세계 레슬링 선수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포부는 있어야지.
저희 노력할 겁니다. 예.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더 레슬링 채널의 최완호 호 브라더스 감사합니다.
최현호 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연결 동작으로 움직이면서 어떻게 날려? 들어서 던져?
이게 네가 태클 가서 아니 못 갈게.
아, 들어서 던져 찍어?
뛰어가서 그거 아니야.
아, 들어서 찍으면 안 돼, 이렇게? Backdrop처럼? 아니, 안 아프게 할게. 아, 봐봐, 형, 봐봐. 여기서 들었지? 여기서 그거 안 된다니까, 이렇게. <laughs> 안 된다고.